우리 올해 삼월 달에 여기 했었거든요. 혹시 와보셔, 오늘 와보셨던 분 여기?
저요.
어, 별로 없네. 처음이세요? 그러면? 오, 우리 삼월 달에 여기 왔었는데. <laughs>
응. 문 열려 있어도 안 나와. 착하다.
십일월의 봉사활동. 오늘은 용인에 있는 보호소에 다녀왔어요. 보호소 입구에 쌓인 쓰레기를 치웁니다. 보통 유기동물 보호소에는 사람보다 멍멍이, 야옹이가 더 많아요. 그래서 늘 청소할 일손이 부족합니다. 청소할 일손도 부족하지만 쓰레기 봉투도 부족해요. 보호소 갈 때는 그래서 해당 지역의 거대 쓰레기 봉투와 청소용 장갑을 준비해가면 좋습니다. 왜인진 모르겠지만 보호소에는 큰 멍멍이들이 많아요. 덩치들이 크니까 아파트가 많은 한국에서는 입양을 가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멍멍이들은 줄어들기보다 늘어납니다. 마음이 아픈 일이에요. 그래도 여럿이서 치우니까 금세 치우네요. 큰 물건들을 다 치우고 난 뒤 홀로 마무리 중인 이 사람. 국경 없는 수의사회에서 사무국을 맡고 있습니다. 철인 삼 종 경기를 준비하는 에너지 넘치는 분이에요. 한겨울에 만나도 늘 땀을 흘리고 있어요.
사무국장님, 그 지금 견사 청소하러 간 거예요?
아니요, 사랑해 주러.
산책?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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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 이뻐, 아 이뻐?
네, 사랑을 주러 갔어요.
오케이.
그다음에 접종 끝나면 이제 산책.
산책?
여기 처음이세요?
아니, 두 번째예요.
그죠, 그죠. 여기 애들 되게 착하더라고요.
아, 아, 맞아. 이름 다 알고 계시던데, 소장님이?
애들이 되게 착해.
아, 나도 가서 사랑해, 사랑해 좀 하고 와야겠다.
해주세요.
뭉뭉이들이랑 사랑의 놀이를 하려고 했는데 어쩐지 홀린 듯 티티 야옹 커피를 마시러 오게 되었어요.
우리 티티 귀여워.
티티 야옹 커피는 수의사 선생님께도 자원봉사자분들께도 인기가 많아요. 열심히 일하고 마시는 커피는 꿀맛이죠. 커피가 꿀맛일 리는 없지만 아무튼 꿀맛입니다.
됐, 감사합니다.
갖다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아유, 우리 티티.
평소엔 커피도 만드는데 오늘은 저도 느긋하게 한잔 해보았어요. 커피를 마시고 있으면 어쩐지 열심히 일한 느낌이 나요. 여러분은 지금 사랑의 놀이 현장을 보고 계십니다. 보호소의 멍멍이들은 사랑의 놀이가 아주 아주 많이 필요해요. 가끔 순화되지 않은 멍멍이들이 있는 보호소도 있는데 이곳은 모두 착한 녀석들 뿐이에요. 처음 만나는 사람의 무릎 위에 앉아서 가만가만 손길을 즐기는 녀석도 있어요.
거기서 왜 울고 있어? <laughs> 나와, 야미 줄게. 뭐, 임마?
사료 창고로 쓰이는 컨테이너 아래서 노란 고양이 한 마리를 만났습니다.
응? 뭐? 야, 너 이 집에 사는 애 맞냐? 뭐?
찍을 때는 어두워서 잘 안 보였는데 편집하면서 보니까 아무래도 보호소 고양이는 아닌 것 같습니다.
왜?
어디서 온 녀석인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자리 하나는 잘 잡았네요. 보호소에 사료 창고 아래라니. 사랑의 놀이가 끝나고 나면 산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나오자마자 똥 싸. 심지어는 나 이쪽을 보여주면서 끈가를 하고 있어.
아니, 남자애구나. 지금 응아하는 거죠? 아, 근데 잘 못하네. 아니야, 보지 말아야지. 안 볼게, 안 볼게. 잘해.
다 했는가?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너무 신나. 안녕. 안녕하세요. 어우, 신나, 어우, 신나. <laughs> 우와, 신나. 잘 돼. 아! 어이, 조심히 다녀오세요.
으아, 신나! <laughs> 으악, 신난다! <laughs> 조심히 다녀오세요.
이렇게 십일월의 봉사활동도 끝나갑니다. 날씨가 좋아서 어쩐지 기분이 좋았어요. 짠! 이곳은 광명역입니다. 평소엔 늦게까지 남아서 청소를 마무리하고 나오는데 오늘은 조금 일찍 나왔어요. 갈 곳이 있거든요. 천안까지 제이와 나님을 만나러 갑니다. 하루 종일 정신없이 바빠서 밥을 먹지 못했어요. 기차를 타기 전에 햄버거를 샀는데 보여주려다가 그만 음... 배에다 흘리고 말았어요. 제이가 눈치채면 어떡하나 걱정됐습니다. 냄새 맡으면 어떡하지?
원래 말 많이 시키면은 수다쟁이 고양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가네.
제이는 엄청 똑똑한 고양이였어요.
하지만 언니의 갤럭시는 열 배까지 확대할 수 있지.
말을 다 알아듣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수줍음이 많아서 세 배 줌으로 찍어야만 했습니다. 다 보인다 이놈아.
고양이 촬영에 최적화된 카메라라고. 또 이제 그루밍인가? 안녕. 어, 가지 마세요. 가지 말까? <laughs> 하루 종일 뭐 했는가? 아휴, 관심 없어. 자.
하루 종일 바쁘게 돌아다니다 집에 돌아왔더니 티티는 왜 이제 왔냐며 퀴앙퀴앙거리고 먀먀는 다리에 꾹꾹이를 하기 시작했어요.
아휴, 아파라. 거기서 꾹꾹이 해야 돼. 우리 몇몇 거기서 꾹꾹이 해야 돼. 엄마 하루 종일 어디 갔다 왔어? 응, 비벼야 돼. 엄마가 이거 파일만 옮기고서는 놀아줄게.
그럼 오늘은 이만.
티티만 봐요. 티티만 봐요.